예. 자, 그러면 롯데리아 신메뉴 더블 핫크리스피. 애초에 핫크리스피가 되게 맛있거든요, 롯데리아. 근데 이게 더블입니다. 더블. 보시면은 핫크리스피가 무려 2개, 거기에 치즈까지 있어가지고 진짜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거 한번 먹어보자 했습니다. 그 전에 우리 치즈 스틱 하나는 가족 주고 왔어요. 자, 치즈는 뭐라 해야 되냐, 일단은 보고 즐겨야 됩니다. 그쵸? 일단 보고 즐기는 게 바로 치즈죠. 예, 치즈 맛 맛있다. 한 번 더. 이제 롯데리아 치즈스틱은 이길 수가 없어. 넘사벽. 너무 맛있어. 저는 상대가 조금 셉니다. 더블 크리스피이기 때문에 상당히 좀 세요. 상대가 강합니다. 집중해 볼게요. 일단은 확실히 두껍다. 진짜 두껍죠? 자, 신선한 크리스피에 보시면 이제 안에 치즈도 있어. 치즈. 이 치즈가 또 매콤한 맛을 잡아줍니다. 그래서 상당히 맛있어요. 일단은 좀 눌러봅시다. 좀 눌러버리고. 가능할까? 가능할 거야. 오, 방금 했나 보다. 뜨겁다. 뜨거워. 뜨거운데 매콤해. 근데 그 매콤함을 치즈가 잡아줘. 근데 양상추가 이렇게 삐져나오냐? 저희가 임마, 으이? 오케이. 저 채소는 이 고기들이 이 채소를 먹고 자랐기 때문에 상관없습니다. 안 먹어도.
아니면 양상추가 맛있는 세상을 만들던가 고기 맛이 나게 하던가. 어이? 야, 이번에 사이드 먹어볼까 여기? 와, 이 부분 봐봐. 와, 고기 덩어리 그냥. 어우, 이거 8,000원 되게 싸요. 저거 제가 알기로는 세트 메뉴 별 차이 안 날 겁니다. 오리지널이랑. 한 번 더. 와, 맛있다. 일반이 한 100원 차이 난다고? 이건 안 먹으면 인절손이지. 그치? 야, 애초에 크리스피가 롯데리아에서 제일 맛있는 메뉴 중 하나입니다. 제일 맛있어요. 매콤하면서도 짭짤해. 아, 맛있다. 제가 이런 걸 제일 좋아하는 게 그 뭐지? KFC에 더블 징거다운 맥스라는 게 있거든요. 그거 가끔 먹거든. 근데 이거 그거 급이야. 일단 패티 보시면은 패티가 상당히 다 두껍죠? 자, 웬만해선 만만치 않은 패티 두께, 거기에 두 장, 그 치즈 소스 뜨끈뜨끈해. 잠깐만, 뭐가 떨어졌는데? 아, 위에 너무 눌러놨구나. 큰일 났네요 이제. 단점 있습니다. 에? 이쁘게 먹을 수가 없네요. <laughs> 단점이 좀 크네요. 이렇게 되면은 제가 어떻게 먹냐. 손은 씻었으니까 최대한 깔끔하게.
아니 그 좀 됐다.
준혁씨, 오늘은 평소와 다른 2배 크기 버거 시켰던데 오늘 제 예식으로 쓸 고기 있는 거겠죠? 저 이미 식빵에 깨시패 마요네즈 준비해놨어요. 그리고 기왕이면 면틈티도 조금 남겨주세요.
<laughs> 내 거야. 일단은 질리지가 않다. 매콤하니까. 근데 여기서 그 치즈 소스를 조금만 더 넣어주면 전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좀 느끼할 수도 있잖아. 그러다 보니까 그 처음에 조금 치즈 소스가 있거든. 그 조금만 더 넣어주면 좋겠다. 자, 일단 더블 핫크리스피. 솔직히 말해서 안 먹으면 손해입니다. 진짜 이거는 안 먹으면 손해예요. 가격도 싸. 지금 먹어보면 다 좋다. 이거 <clears throat> 10점? 롯데리아 중에서 지금 역대급 째맛인데 이게. 가격이랑 다 따져도 1티어야 이게. 야채 일부러 뺀 거냐고요? 아니요, 야채가 막 빼주신데? 치즈가 좀만 있으면 좋겠다. 그게 좀 아쉬워. 언제 저 맘스터치 이제 퇴물된 지 오래입니다. 예? 이제 맘스터치가 바뀌었어요. 갤주가 맥도날드 이상하게 만든 그 사람 바뀌어가지고 망했습니다. 그 맥날 진짜 암흑기 있잖아. 그때 그 사장이 맘터 갔어. 이제 맘터는 안 갑니다. 절대 안 가요. 저거에서 상품으로 싸이버거도 안 주잖아요.
저는 버거 맥도날드 제일 좋아요. 그 다음이 롯데리아. 왜냐, 맥날은 감튀가 맛있거든. 짭짤하니. 나머지는 다 거기서 거기. 버거킹은 강. 저는 햄버거보다 약간 그 햄버거에 파는 사이드를 더 좋아해요. 그래서 롯데리아를 좋아합니다. 롯데리아의 감자튀김은 이길 수 있어도 양념 감자는 이기기 힘듭니다. 거기에 더불어서 치즈스틱 이길 수가 없죠. 이 두 가지가 있기 때문에 롯데리아 상당히 좋아합니다. 저는. 뭐 다른 데도 있어. 막 쉐이킹 붐붐 그런 게 있는데 롯데리아 흉내 내지도 못해 그냥. 맥날은 감튀가 그냥 맛있어. 햄버거는 무난하고. 소스를 덜 흘리는 방법은 버거를 뒤집어서 먹으면 된다고? 그럼 버거를 뒤집어서 만들어주던가. <laughs> 아니, 뒤집어서 하면 소스가 덜 흐른다, 덜 안 흐른다는데 그럼 뒤집어서 만드세요. <laughs> 예? 왜 우리가 뒤집어지냐고. 치즈스틱 더 시킬걸. 인정? 치즈스틱 10개도 먹을 수 있어. 알았어요. 다음에는 치즈스틱만 10개 사는 거야. 어때? 만수르 세트지, 만수르 세트. 이게 아무리 우리가 치즈스틱을 따라 해보려 해도 롯데리아 치즈스틱을 따라 할 수가 없어. 이상하게도. 이 롯데리아 치즈스틱은 흉내가 안 돼. 아, 뭐 매장에서 욕을 해. 옛날에 그 누구냐. 머스타드 소스 13,000원치 시킨 애 있어요.
근데 모르겠어. 우리가 시켜먹는 치즈스틱이랑 좀 맛이 달라. 뭔가 이상해. 치즈 자체가 조금. 나 때 말이야, 응? 생일 파티 때 롯데리아 많이 갔어요. 롯데리아. 한 17년 전? <laughs> 한 17년 전에는 이제 롯데리아, 맥도날드 이런 데서 많이 했습니다. 그립다, 그리워. 맛있다. 자, 일단은 최종 평가. 지금까지 먹어본 롯데리아 중에서 제일 맛있습니다. 햄버거. 푸짐한 양. 맵기 딱 좋아. 딱 좋아가지고 이번에는 넘사벽 진짜. 이렇게 감추 먹어야지. 난 새우버거 별로 안 좋아해. 나는 원래 맥날에서 핫크리스피밖에 안 먹어요. 핫크리스피나 클래식 치즈버거 그 두 개밖에 안 먹는데 이번에 마침 상위원이 나오니까 안 먹을 수가 없더라고. 티렉스 별로 안 좋아해요. 의외로. 그 티렉스 특유의 약간 심심한 맛이 있더라고. 좀 맛있는 막 닭 통다리 그런 게 아니라 약간 뭔가 심심해. 마요네즈 소스라 그런가? 그런 것 같은데. 맞아. 티렉스가 핫크리스피에 비해 심심해. 근데 내가 처음에 그 뭐야 티라노사우루스 렉스 생각나서 <laughs> 싸서 사 먹었는데 예, 정으로 못 먹겠더라고요. 근데 그때 하필 맘스터치가 인기 많았었대요. 그래가지고 의외로 인기가 없었다. 그때 맘터가 사이버가 원탑이라.
그 이후로 이제 뭐였지? 그 버거 접습니다. <laughs> 비프버거 나오고, 그 다음에 군대리아 나오고, 논란 터지고. 근데 결국에는 이제 그런 게 돈을, 그러니까 성공적인 메뉴가 되기보다는 마케팅을 얼마나 했냐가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성공적인 메뉴가 되면 좋겠지. 근데 그거를 제외하고도 이미 사짜 많이 사짜 사람들, 유튜버들, 막 일반인들 궁금해서 사 먹으니까 이득을 보는 거지. 저는 먹어본 적이 없네요. 그런 폴더버거나 그런 거. 뭐 군대에 심심해서 먹어보겠지 한두 번은. 근데 그걸 계속 먹겠어? 아, 맛있다. 이게 얼마였지? 딱 가격이 싸. 그게 중요해. 되게 싸. 자, 봅시다. 자, 핫크리스피 세트 8,000원. 근데 불고기 버거 7,000원이에요. 예? 얼마나 싼지 아시겠죠? 불고기 버거랑 1,000원 차이. 자, 이렇게 오늘 햄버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되게 맛있네요. 상상을 초월하는 맛. 아마 이벤트 끝나기 전에 좀 자주 먹지 않을까 싶네요. 너카는 여기까지.